고맙습니다. 아, 이 열기 그리고 저쪽에서는 또 다른 색다른 응원이 준비됐다고 하는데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야, 안녕하세요.
화이팅!
네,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. 이만큼 보세요. 아, 도대체 지금 이걸 뭘 그리고 계시는 겁니까?
아, 지금 우리 온 국민이, 밑에는 온 국민을 나타냅니다. 국민이 하나가 되어서 저기는 하나 대가 한글로 써 있거든요.
네.
사강을 넘어 민족 통일의 길로 나가자는 그런 염원을 담은 퍼포먼스입니다.
아, 이런 퍼포먼스 지난번에 접속에서도 한번 이렇게 내보내시고 참 많은 다양한 퍼포먼스를 하고 계시는데 현재 이게 완성된 작품입니까?
아이, 마지막이 남아 있습니다.
마지막, 그래요. 마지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예. 자, 네. 물감을 찍고 물감을 찍었습니다. 네. 그래요. 과연 어떤 마무리를 할지 궁금합니다. 자, 네.
온 국민이 하나 되어 가자 사강으로!
가자 사강으로 박수! 네, 고맙습니다. 마지막 축구공으로 가자 사강으로 이만하면은 우리 국민 염원, 염원이 아닙니다. 이건 당연한 겁니다. 확실히 사 강 분명히 진출을 하리라고 믿습니다. 계속해서 다음 선수 입장해 주십시오. 어서 오십시오. 야, 어.